네, 안녕하세요. 주식 김건호입니다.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 오늘도 20% 이상 올랐었다가 4,260원 14.82% 마감을 했는데 지금 계속해서 이 호재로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죠. 이 5조 매출 오페브라는 엄청난 약이 있는데 이거를 넘어설 것인가. 이 BBT877이 지금 임상 2상 진행하려고 하고 있고 1상이 마감이 되는데 엄청나게 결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 폐활량 회복 가능성에 엄청난 주목도가 일어나고 있는데, 자, 이게 정확하게 어떤 것이냐. 이 특발성 폐섬유증, 그러니까 폐가 쪼그라드는 거죠. 정확하게 말해서는 이 폐가 딱딱하게 굳어지는 그 질환인데, 이 폐 염증이 생겨서 굳게 되면은 폐가 조금씩 쪼그라들면서 사용할 수 있는 폐가 적어져요. 그래서 호흡곤란, 기침, 가래 이렇게 계속해서 폐가 죽어나가다가 나중에는 사망에 이르게 되는 그런 병인데, 이게 그동안 굉장히 난치병이었는데 이 브릿지바이오 테라퓨틱스가 이전에 치료제인 이 오페브 이거를 넘어설 지금 게임 체인저로 활약을 할 준비가 돼 있다. 그렇게 지금 뉴스가 나와 있고, 이걸로 인해서 주가가 지금 계속해서 오르고 있습니다. 얼마예요? 벌써 이게 2,500원이었다가 벌써 4,500원까지 왔습니다. 벌써 3배 이상 증가했어요. 제가 이거 이전에 1,500원일 때 미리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벌써 3배 올라갔는데 지금 신규 진입하려고 하시거나 아니면은 가지고 계셔서 수익 보고 계시는데 언제 팔지 몰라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아무리 이런 좋은 종목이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에 어떻게 매수해야 되고 어떻게 매도해야 되는지 이거 모르시면 수익이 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거 사고 싶으시잖아요, 다들. 지금 호재 엄청나게 뜨고 있는데 이거 함부로 매수하셨다가 고점에 물리면 바로 반토막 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매수가, 이 매도가 어떻게 대응하는지 이 대응 방법을 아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앞으로 터질 호재들, 임상 이상, 이 폐섬유증 이 치료제 임상 이상은 어떻게 나올 것이며, 지금 우리나라가 첨생법이라고 해서 이 난치병이라든지 희귀질환은 임상 도중에도 투약이 가능합니다. 누구한테? 진짜 실제 환자한테. 그래서 예전에는 식약처 허가 아니면 뭐 미국 같은 경우는 FDA 허가를 받았어야지만 투약이 가능했는데, 지금 희귀 질환이라든지 난치병 이런 부분들은 임상 도중에도 투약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관련해가지고 엄청난 큰 호재, 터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그래서 이 뉴스 다시 보시면은 지금 임상 2상이 이제 임상 2상도 얼마 안 남았어요. 임상 2상 환자 모집을 완료를 했고 내년 4월에 임상 2상 종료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게 수조 원대의 매출이 가능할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 주식은 뭐예요? 가능성만 있어도 주가에 그 반영시켜 준다니까요. 지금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 지금 시총이 얼마예요? 1,000억대예요. 1,000억대. 근데 조단위 매출이 발생을 할 수 있다? 이거 주가 어디까지 가겠습니까? 하지만 세력들이 계속해서 흔들 거란 말이에요. 이거 굉장히 지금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 빠졌다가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함부로 매수하시면 안 돼요. 제가 매수가 매도가 다 준비를 해왔고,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지금 앞으로 어떤 호재가 후속 호재가 터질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다 준비해왔습니다. 이 핵심 자료 어떻게 받아보시냐, 제가 위에다가 번호 하나 띄워드릴 거예요. 위에 보이는 번호로 브릿지바이오테라퓨틱스 할 때 이 브릿지라고 문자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위에 번호로 보내주시면 브릿지바이오 관련해서 아직 언론에 공개되지 않은 미공개, 언론 미공개 호재 뉴스, 이거 뉴스 나오면 바로 다시 상한가 한번 더 갑니다. 그만큼 지금 굉장히 중요한 자리란 얘기예요. 근데 이런 핵심 투자 정보를 알고 있더라도 항상 오늘만 하더라도 <clears throat> 4,490원 이 고점에 물리는 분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가장 중요한 건 어떻게 매수해서 어떻게 매도해야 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거고, 이게 없으면 수익이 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거 1,500원일 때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거 제 말 무시하시고 지금까지 구경만 하셨다? 땅을 치고 후회하실 만한 수익이지 않습니까? 3배가 넘게 올랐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굉장히 중요한 자리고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이제 시작입니다. 지금 1,000억대예요 주가가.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이 오르겠습니까? 완전 지금 폭등 직전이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매수해야 되고 어떻게 매도해야 되는지 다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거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테니까 위에 보이는 번호로 브릿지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고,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말라는 의미에서 드리는 거니까 꼭 받아가셔서 수익 좀 크게 내셨으면 좋겠고요. 대신에 구독이랑 좋아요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영상 제작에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 자료 받아가셔서 수익 좀 크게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보답으로 작은 선물 하나 무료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에 첨생법 개정되면서 굉장히 찐 수혜를 받는 종목이 하나 있고요. 거기에 미국 특허 남용 방지법까지 더해져서 바이오시밀러라고 하죠.
복제약품, 오리지널 약품 대비해서 반값밖에 안 되는 이 가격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 특허 남용 방지법으로 큰 찐 수혜를 받고 있는 종목이 있어서 그거를 선물로 무료로 준비를 했고요. 일단 첨생법이랑 미국 특허 남용 방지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첨생법은 이제 중대 희귀 난치 질환자에 대해서만 이제 임상연구 대상자가 됐었는데, 첨단 재생의료 임상연구 대상자에게도 이제 임상을 진행을 할 수 있고요. 원래는 정식 의약품으로 식약처의 허가를 받아야만 이제 환자에게 사용이 가능했는데, 지금은 이제 식약처 허가 없이 임상 진행 중이더라도 중대 희귀 난치 질환자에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세포 재생이라든지 자가 면역 중증 질환자들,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뭐 파킨슨병이라든지 아니면은 아예 지금 세포 재생을 해야 되는 그런 특이 환자들에 대해서 아직 식약처 허가가 안 난 임상 진행 중인 약품을 사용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 바이오주가 엄청나게 지금 뜰 수밖에 없고, 이거 관련해서 바이넥스 이런 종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 게다가 이제 미국 특허 남용 방지법이라고 하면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이전에는 이 오리지널 약을 보호를 하려고 특허를 막 100개씩 걸어놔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특허가 하나가 뭐 예를 들어서 1, 2년 뒤에 풀려요. 근데 나머지 99개의 특허들이 계속 이 오리지널을 지켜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오리지널을 지켜주니까 복제약, 이 바이오시밀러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은 돈 안 되는 복제약만 했었는데, 이제는 이 특허 남용 방지법에 따라서 돈 되는 예를 들어서 뭐 안약 관련해서는 뭐 아일리아 관련이라든지 아니면 골다공증이라든지 이런 돈 되는 오리지널 약품의 복제약을 이제 만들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영업이익이 굉장히 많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이넥스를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냐? 이 종목 지금 21,300원인데 앞으로 최소 2배는 더 올라갈 거기 때문에 제가 이제 매수가 말씀드릴 거예요. 지금 엄청나게 많이 올라온 것도 아닙니다. 사실 지금 10,000원에서 20,000원으로 겨우 2배 올라왔는데 앞으로는 2배, 많게는 5배까지 더 올라갈 종목이고, 지금 고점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매매하기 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언제 매수해야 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그 목표가 계획을 다 세워놨습니다. 그래서 요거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이런 종목뿐만 아니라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이 지금 어머님 아버님들 뭐 2차전지라든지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런 종목들 가지고 계실 텐데 그런 종목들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가지고 계시는 건 좋아요. 근데 그 가지고 계시는 종목들이 오르기 전까지 그래도 주식을 계속 하시면 수익이 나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단타 개념으로 매일매일 이렇게 종목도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보통의 손실복구반, 이 김건호의 손실복구반 이렇게 해서 제가 종목들 드리고 있는데 오늘 뱅크웨어 글로벌로 9% 정도 수익을 받고요. 그리고 제가 당일 당일 어떤 종목이 올라갈 건지 그렇게 좀 정리도 해드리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2차전지 리튬 배터리 화재 차단 진압 관련해가지고 이닉스가 대장주고 그리드위즈가 2등주다. 3기 EV랑 민테크도 있다. 이렇게 해서 오전 11시 32분에 공유를 드렸었고요. 요 종목들 다 상한가 갔습니다. 그리드위즈랑 3기 EV도 상한가를 갔어요. 보시면 그리드위즈 요거 상한가 갔고요. 그리고 3기 EV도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제가 11시 반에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11시 반 이쯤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이때 이후로도 무려 10%나 위로 쭉 올라갔습니다. 10%나. 그래서 이런 종목들 매일매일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 <clears throat> 그리고 종목들 또 정리를 또 이렇게 해드렸어요, 제가. 그리고 8월 8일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서울 12년 만에 그린벨트 해제 이런 뉴스 공유해드리면서 이화공영 우원개발까지 말씀을 드렸고 다음날 이화공영 26%, 우원개발 20%까지 수익을 줬습니다. 이거 장 시작할 때 바로 잡았어도 됐었어요. 왜냐면 갭 상승이 없었거든요. 갭이 뜬 게 아니라 바로 시가에서 시작을 해서 무려 이화공영 26%, 그리고 우원개발도 장 시작하고 갭 안 떴죠. 여기서 바로 20% 수익을 줬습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 나는 종목들, 전날에 종가 매수하면 좋은 종목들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텔레그램도 들어와서 수익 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들어오시는 방법은 자, 여기 영상 더보기란 보시면 제가 링크 하나 걸어놨어요. 이거 링크 누르시면 자, 어떻게 되냐면 자, 링크 누르시면 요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휴대폰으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이 나오고요. 여기서 문의 내용에다가 정보 요렇게 문자 작성해서 전송, 여기 전송해 주시면 여기 제 개인 번호죠. 2517-2421 여기 대표 번호, 제 김건호 대표 접니다. 제 대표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이 텔레그램 초대 링크 초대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텔레그램 초대해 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서 이렇게 매일매일 매일 수익 볼 수 있는, 정말 어려운 일 아니거든요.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 보실 수 있게끔 제가 좀 도와드릴 거예요. 보시면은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종목도 이렇게 분석을 해드리고 있고요. 진단키트 관련주, 뭐 코로나19 치료제, 해리스 낙태, 그러니까 이 종목들 수익이 다 엄청나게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휴마시스는 본전, 하이젠 RM은 2% 수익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고, 오늘 수익이 좀 많이 났어요. 오늘 민테크 1% 수익 났고요. 뱅크웨어 글로벌은 9% 이렇게 수익이 났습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 내드리니까 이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한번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시는 방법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더보기란 여기에서 링크 이거 누르시면 이렇게 문자 보내는 <clears throat> 창이 나와요. 여기서 문의 내용에 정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문의 내용에 정보라고 적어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문의 내용에 정보 이렇게 문자 작성해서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다 무료로 제가 도와드리는 거기 때문에 구독이랑 좋아요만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저랑 같이 수익 좀 크게 내보셨으면 좋겠고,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무료로 분석이랑 그리고 대응 방법 요것도 다 해드릴 테니까 필요하시면 문의 내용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랑 같이 해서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